한경국립대학교 어, 평생교육원 경영학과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에, 오늘 포스코 디엑스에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포스코 디엑스는 오늘 오만 칠천구백 원으로서 플러스 만 천 원으로 끝났습니다. 에, 이것이 지금 어떻게 내려가냐면 계속 빠졌다가 올라가는데, 여기서 그 차트상을 본다면 이렇게 에, 아침에 저점을 시작했다가 오르기 시작해서 다 내일은 이제 더 많이 오를 것으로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서 여기, 여기서 이렇게 삭기다 보면 삼 일 내려갈 때 삼 일, 사 일 내려갔다가 다시 이제 치고 올라갑니다. 올라오기 시작하면 또 하나, 둘, 세 개 정도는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. 그 뭐, 그러나 이제 이게, 이거는 아주 상당히 위치가 좀 더 좋은 점이죠. 에, 그 전망을 볼 적에 이제 수급이 필요합니다. 수급, 누가 사느냐, 사는 주체가 없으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보면 이렇게 됐습니다. 에, 외국인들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 일 연속 사고 있습니다. 매수세가 강해요. 그 다음에 기관들도 삼 일 샀고, 이렇게 그 매수세가 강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공매도는 어떤가, 공매도 현상을 보겠습니다. 공매들, <clears throat> 공매도는 이렇게 줄고 있죠. 자, 이십, 이십사만 오천 주에서 육만 줄었죠. 또 절, 절반 또 줄었죠. 칠. 그래서 지금 네 주 정도 이렇게 거래하는 겁니다. 이건 그 파는 세력은 별로 없고 사는 세력이 무세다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추세가 그렇죠. 근데 아주 지금 공매도 공격이 거의 끝나간다 이렇게 하겠습니다. 에, 그래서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. 에, 하고 올랐으면 내일 하고 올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나중에 봐야 되겠죠. 에, 자, 이렇게 강력하게 이렇게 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항상 그 일, 에, 이렇게 강력하게 추세이기 때문에 그냥 갖고만 있으면 되는 건지 뭐 별거, 별거 없어요. 일봉도 오르고 주봉도 오르고 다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그 공매도라는 저항이 이제 이렇게 에, 없어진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이게. 그래서 이 전망 좋다. 빠르게 지나가지 않습니까? 아주 지금 장중에 가장 핫한 종목이 이 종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이런, 이런 식으로 보유해 갖고서 수익을 올렸습니다. 좋겠습니다. 에, 그 다음에 이제, 에, 현대차 삼호비에서 현대차 삼호비는 배당이 많습니다. 만 이천오십 원입니다. 이거 아주 잊지 마셔야 됩니다. 배당금이 많은 건데 이게 오천 그냥 만 이천오십 원이 아니라 상대편을 비교해야 됩니다. 이천 년대에 삼천 원 줬어요. 그 다음에 오천 원 줬죠. 이십일 년대, 이십, 작년도에 칠천 원 줬습니다. 우리 만 천 원 줘요. 이게 이, 여기가 이천 원을 넣고 여기서, 여기서도 이천 원을 넣고, 그다음에 이천 원 더 올라다가 여긴 뭡니까? <clears throat> 에, 칠을 빼면 뭐야, 이게. 사천 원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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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확 떴지 않습니까? 주가가 이렇게 뜰 것입니다. 근데 그 두 집이 나타났어요. 어디냐? 에, 이, 여기서는 <clears throat> 그 차트상을 볼 적에 여기서 뭐냐면 <clears throat> 이런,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. 이렇게. 이런 상태라서 여기서 이 저항을 여기서 뭐냐면 봤는데 이 이백 원을 내일 팍 뜰 수 있어요, 이제. 그래서 에, 항상 그 뭐냐 현대차 산업이라는 것은 이렇게 좋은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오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. 상당히 무겁고 힘든 과정을 많이 거쳤어요. 진짜 고생했습니다. 고생 끝하고 이제 어, 즐거운 날만 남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됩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